테슬라 3배 레버리지 TSL3 인생을 갈아넣은 삼슬라 올인 삼슬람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삼슬라 투자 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슬라 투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테슬라 3배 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 일기를 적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하락하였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상원청문회에서 최종 금리를 당초 예상보다 높을 가능성을 언급하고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수도 있다는 멘트가 시장의 급락을 가져왔습니다. 3월 50bp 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더 높아졌으며 최종 금리가 5.75%까지 갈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상을 뛰어넘는 매파 발언으로 미국 3대 지수는 급락하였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1.72% 하락, S&P 500 지수는 1.53% 하락, 나스닥 종합지수는 1.25% 하락하였습니다. 애플은 1.45% 하락, 마이크로소프트는 1.06% 하락, 구글은 1.48% 하락, 아마존은 0.21% 하락, 엔비디아는 1.13% 하락하였습니다. 테슬라는 3.15% 하락하였습니다. 최고가 194.20달러, 최저가 186.10달러, 종가 187.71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삼슬라 TSL3는 10.28% 하락하였습니다. 최고가 0.2660달러, 최저가 0.2300달러, 종가 0.2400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어제 저는 TSL3를 0.2350달러에 1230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현재 매수 단가는 1.155달러, 현재가는 0.240달러입니다. 2023년 3월 8일 현재 매수 금액은 1억 330만 9,595원입니다. 평가 금액은 2,291만 9,224원, 보유수량은 73,646주입니다. 평가 손익은 마이너스 8,039만 370원, 수익률은 마이너스 77.81%입니다. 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예상보다 강한 매파 발언으로 나스닥이 3% 이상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였으나 생각보다는 하락폭이 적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증시가 어떻게 반응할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주세요. 삼슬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